안녕하십니까. 아, 마켓, 어, 창업기업의 마케팅 전략의 다섯 번째 강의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학습 내용은 소비자 분석에 대한 내용을 진행을 하는데요. 어, 두 번째 강의에서부터는 사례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소개드릴 사, 사례는 어항을 구매하는 소비자들, 즉 어항을 제조해서 판매하는 창업 기업이 소비자 분석을 한 사례를 말씀을 드리고요. 학습 목표는 어항 구매 소비자 분석 사례를 다른 사람들한테 설명할 수 있다로 설정하였습니다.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어항들은 아, 열대어라든지 아니면은 관상용 어, 물고기들을 실내에서 어, 조망할 수 있도록 사용하는 제품이다라고만 알고 있습니다. 한데 이런 어항들이 최근에는 비즈니스의 목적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특히 카페라든지 아니면 상업적인 공간에서 어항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이에 대한 소비자들의 구매 패턴을 분석한 사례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항을 구매하는 소비자들이 인식하는 문제인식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보통 어, 구매 소비자들이 우리 창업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때는 다섯 가지 단계를 거쳐, 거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좀 빠르게 얘기를 해본다면 제일 처음에 어항이 필요하다 문제를 인식하고, 두 번째 정보를 탐색하고, 세 번째 대안을 평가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뭘 한다라고 했죠? 그렇죠. 구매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매하고 난 다음에는 끝나는 게 아니라 만족인지 불만족인지 아니면은 매우 만족인지를 결정하는 구매 후 행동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항을 구매하는 소비자들의 문제인식 단계를 들여다보면은 as is 문제인식의 단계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to be의 갭의 크기로 나타낸다. 근데 이 크기가 매우 크면은 아, 지급 비용보다 이게 더 크기 때문에 바로 어디로 들어가는 거죠? 구매 의사 결정으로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as is는 사육 중의 물고기의 공격성이 크다. 그리고 먹이와 먹이 급여와 배설돼서 어항물이 빠르게 오염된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계절 기후에는 열대지방에 온 물고기가 맞지 않다. 즉 가지고 있는 어항들이 이러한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to be는 물고기 개체별로 단독화할 수 있는 어항이 필요하고 충분한 여과제가 들어가고 물이 순환이 될 수 있는 구조, 지속적으로 이십육 도 수온을 유지할 수 있는 어항이 필요하다. 이게 된다라고 하면은 실내에서 사용하는 어항을 얼마든지 지금보다 더 훨씬 좋은 상태로 유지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문제 해결에 드는 예상 비용을 뽑아 보니까 제품 가격, 경비, 그 다음에 소요 시간, 위험 요소, 노력에 의해서 수족관을 방문했을 때, 그 다음에 국내 상품을 온라인으로 검색했을 때, 해외 상품을 직구로 검색했을 때 각각 다르게 나타나는 단계를 거친다. 그래서 문제 해결에 드는 예상 비용은 대략 팔, 구만 원에서부터 뭐 칠만 원, 뭐 사, 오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든다라고 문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인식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정보를 탐색하게 되죠. 정보 탐색의 경로를 본다라고 하면은 피비비 방식이 있고 어, 어, 피비에이 방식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피비비 방식은 Processing by Brand를 선호하는 방식이다라고 해서 어떤 브랜드 것들을 선호할 거냐, 뭐 이 방식을 선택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국내 브랜드는 환기상표군으로는 모비딕이 있고 포세이돈이 있다. 고려상표군으로는 국내 브랜드는 웰컴펫, 에스엠, 맞춤어항 제작이 있다라고. 외적 탐색 경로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내, 우리가 어떤 상품을 검색을 할 때는 내적 탐색을 먼저 한다라고 그랬어요. 근데 내적 탐색에서 정보가 충분하지 않을 때는 외적 탐색, 즉 온라인 쇼핑몰이나 블로그, 밴드, 직접 오프라인에서 반영하기도 하고 유튜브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외적 탐색을 통해서 어, 정보를 탐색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어항 구매 소비자가 어, 문제를 인식한 다음에, 즉 아, 지금 가지고 있는 어항보다 더 크고 어, 수온을 잘 맞출 수 있는 어항이 필요하다. 문제인식이죠. 두 번째는 정보를 탐색했어요. 내적 탐색을 통해서 고려상표군, 환기상표군을 정해놓고 외적 탐색까지를 더 진행을 해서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외적 탐색을 진행하고 난 다음에는 대안평가의 단계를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대안평가에서 주요 기준은 뭐냐? 어항의 크기냐, 배치냐, 재질이냐, 시간이냐, 조명이냐, 전원이냐, 수압이냐. 자, 요거는 우리가 창업기업에서 또는 우리가 사업을 할 때에 주요 기준을 두는 것들이 있죠. 예를 들면은 어, 음식이다란 맛이냐, 모양이냐, 향이냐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대안평가의 주요 기준으로 나타나고, 이거에 영향을 주는 변수들은 우리가 우리 주변의 사람들의 추천이라든지 후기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것과 연결된 아, 브랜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영향 변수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 고객들이 어떻게 구매를 하느냐, 대안을 평가하느냐를 보고 구매 행동에서는 최종 결정 사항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분할이 잘 되는 어항을 샀다. 그리고 배송기간이 구매 가격으로는 오만 원 정도, 용량은 한 오 리터 정도를 샀다라고 그러죠. 구매 후 행동에서 중요한 것은 품질과 성능이 어땠느냐. 이것도 성과, 배송, 가격, 품질, 성능, 우리 사업 제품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데 고객들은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느냐. 만족한 경우와 불만족한 경우는 뭐냐. 만족한 사항, 불만족한 사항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내용을 정리해 보면은 소비자들이 구매 행동을 한 다섯 단계에서 우리가 진행하는 사업과 관련된 구매 의사결정 단계를 어떻게 진행하느냐를 파악하는 걸 소비자 행동 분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비자 행동을 분석할 때에는 우리 사업과 관련된 문제인식을 어떻게 하고 정보탐색, 대안평가는 어떻게 하고 구매는 어떻게 하고 구매 후 행동을 어떻게 하는지를 알아야 된다. 이번 사례에서는 창업기업 중에 어항을 판매하는 사업을 하는 회사가 우리 어항을 구매하는 소비자들을 행동을 분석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했는지를 사례로 확인해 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